안녕하세요. 오스틴 강입니다. 오늘은 롯데 미림 맛술하고 이밥차하고 오스틴 강 collaboration cooking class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케이, 우리 시작할까요?
오늘 레시피는 세 가지 있는데요. 원래 홈파티는 보통 화이트 와인 쓰는데 화이트 와인 대신에 미린 씁니다.
밸런스 위해서 이거 미림도 넣고요. 이 연어 냄새도 없어져요. 이거 미림 넣으니까 훨씬 더 이거 원래 다른 거 넣으면요 잘 깨져요.
롯데 미린하고 오스틴 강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Merry Christmas. Bye bye.